다음 소식입니다. 방위사업청 등 7개 관련 부처가 최초의 국산 헬기인 수리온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실장급 범정부 공동협의체 착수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김은진 기자입니다.
이번에 출범하는 공동협의체에서는 수리온 헬기 개발에 참여한 부처와 현재 수리온 헬기를 운영 중인 부처들이 한자리에 모여 수리온 헬기의 통합 획득 방안과 효율적인 운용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우리나라는 2012년 수리온 헬기 개발에 성공해 세계의 11번째 헬기 개발 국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후 수리온은 상륙기동 헬기인 마린온, 의무 후송 헬기 메디온 등 다목적 기동 헬기로서 진화해왔습니다. 더 나아가 현재는 수리온 헬기를 기반으로 한 상륙 공격 헬기와 소해 헬기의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경찰청과 소방청, 산림청, 해양경찰청에서 치안활동과 산불 진화, 인명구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관용 헬기로도 임무 범위를 넓혀가고 있어 2030년경에는 300대가 넘는 수리온 헬기가 대한민국의 하늘을 누빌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앞으로 범정부 공동협의체는 수리온 헬기의 통합구매, 공동운용 등을 위한 정책적, 제도적 과제를 선정하고 이와 함께 향후 무인기 등의 공통수요 전반에 대한 협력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작년 말에는 수리온 헬기의 최초 수출에도 성공해 고정익 항공기뿐만 아니라 회전익 항공기를 아우르는 우리나라의 우수한 항공기술을 세계에 알리고 K방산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공동협의체 참여부처는 착수회의에서 군과 각 정부 부처에 배치된 수리온 헬기의 효율적인 운용 방안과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성능 개량 등 제도적 지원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공동협의체는 수리온이 항공산업 발전을 이끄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KFN 뉴스 김은진입니다.